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 주는 복지수호신 김신입니다.
속보입니다. 자, 오늘은 9월 말부터 전국민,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에게 월 최대 66,000원씩 지급하며 1인당 1년 최대 79만원을 지원하는 정부지원금이 있습니다. 내일부터 이것 꼭 신청하셔서 혜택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정보는 좋은 정보이므로 주위 분들에게도 많이 공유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럼 새롭게 바뀌는 정부 지원금에 대해 빠르게 시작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새롭게 바뀌는 알뜰교통카드 플러스입니다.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확정 자료를 보게 되면 알뜰교통카드 마일리지 적립 횟수가 월 60회로 상향됩니다. 기존에 알뜰교통카드를 신청했던 분들은 자동으로 횟수가 상향되며 지원금액도 상향되어 바뀌는데요. 그리고 아직도 알뜰교통카드를 신청하지 않았다면 이 영상 보시고 반드시 신청하셔서 혜택 누리시기 바랍니다. 현재 67만 명이 이용하고 있는데요. 알뜰교통카드는 이렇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위해 걷거나 자전거로 이동한 거리만큼 마일리지를 적립하여 지급하고 카드사의 추가 할인 혜택을 포함하여 대중교통비를 30% 이상 절감할 수 있는 교통카드를 말합니다. 이번 알뜰교통카드 플러스 사업으로 적립 횟수가 상향되고 최대 적립금 또한 상향됩니다. 적립 횟수는 기존 44회에서 60회로 늘어났고 최대 적립금 또한 월 48,000원에서 66,000원으로 늘어납니다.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일반인 같은 경우 대중교통요금 2,000원 미만 시에 기존 11,000원에서 15,000원으로 변경되어 지급하며 2,000원에서 3,000원까지는 적립금이 당초 15,400원에서 21,000원으로 변경되며 3,000원 이상은 당초 19,800원에서 27,000원으로 상향되어 지급합니다. 청년층 같은 경우 대중교통요금 2,000원 미만 시에 적립금이 21,000원으로 변경되었으며 2,000원에서 3,000원까지는 적립금이 30,000원으로 상향되며 3,000원 이상은 39,000원으로 상향됩니다.
저소득층 같은 경우 대중교통요금 2,000원 미만 시에 적립금이 42,000원으로 상향되어 적립되며 2,000원에서 3,000원까지는 월 54,000원까지 적립됩니다. 3,000원 이상은 월 66,000원까지 적립되며 1년으로 계산한다면 최대 79만 2,000원까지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드사도 추가됩니다. 신청은 기존에는 신한카드, 우리카드, 하나카드, 티머니, 로카모빌리티, DGB 이렇게 6개의 카드사밖에 없었는데 추가로 국민, 농협, BC, 삼성, 현대카드까지 11개 카드사로 확대되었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분들이라면 이것 놓치면 후회할 수도 있으니 현재 67만 명에게 지급하고 있으며 이번에 알뜰교통카드 플러스를 꼭 신청하셔서 혜택 누리시기 바랍니다. 알뜰교통카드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네이버에서 알뜰교통카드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내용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